있는 게 아니고 계란도 있어요.
메기 매운탕.
이렇게.
이야,
다음에 또 와서 한 개 드려요.
메기 매운탕.
수제비도 있고. 이렇게.
겨울에는 역시 메기 매운탕입니다.
네, 정말 생각나네요.
찌글찌글 뽀글뽀글. 여러분 겨울철에 이렇게 메기 매운탕을 드시면은 힘이 빡 날 겁니다. 아, 매운탕 맛이 있고 부드럽고 힘이 나는 매운탕 먹음직하지요.
어쨌건 메기 매운탕 먹으면 힘이 나지 뭐. 네, 맛있어요.
이렇게 또 요 맛있는 것도 있고, 아, 땅콩, 김, 이거는 뭐야?
빼다기도 다 출연했고 땅콩도 있고. 한 군데도 올려야 되는데.
이런, 예. 아,
50초짜리 한 개.
너무, 너무
밥도 먹다 말하고 찍느라고.
맛있게 보입니다.
메기 매운탕 찍느라고 밥도 먹지도 않고 먹다가 이러고 있네요. 여튼간에 여기 지금 월배 매운탕인가?
아, 진짜.
천년초 메기 매운탕인가? 우리가 가는 곳이 여러 곳 있는데 가까운 병원 옆에 하여튼 뭐 그런 노래도 있어요.
예.
어디에 가면 뭐도 있고 뭐 이런 노래 있잖아요. 여튼 놀배에 가면 천년 메기 매운탕도 있고 천년초 넣어서 그런가요? 여튼간에 뭐 지글지글한 게 좋아가지고 지난번에 사람들이 모닥불 보여드렸더니 너무 좋아가지고 막 난리 났더라고요. 그래서 보글보글 추우니까 보글보글 끓는 거는 좀 보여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. <laughs> 하여튼간에 또 보면 그럴 거야.
너무 좋아.
맨날 지그끼리만 먹으러 다니면서 영 누구 약 올리냐? 이럴 때 그런 건 아니고요. 마음이라도 따뜻하시라고요. 네. 추워가지고 콜록콜록 뭐 감기도 없이 뭐 많고 콧물 나는 분 많은데 드시고 건강하게 다음에 함께 드십시다.
아, 시원합니다. 예, 시원한 매운탕 집에서 잠시 드렸습니다.
행복하세요. 이걸 50초 끝내.
감사합니다.